저만 면 우린 박수 한 그릇을 먹고 튀어? 제발! 저... 어이! 정서야! 예, 갑니다! 예 예? 아, 강호 이야기는 공짜 안주가 아니라고요! 내 맘이지 <laughs> 아, 그... 제조를 하나 준비하긴 했는데 아, 이게 원래 박수를 받고 해야 되는 건데 박수 칠수 있으시오? 한 번만 보여 드리겠다 순간 포착 잘 해야 할 것이오 나. 저에게 한 번만 기회를 아니 박수 조금만 쓰니까 이게 노래 잘 듣는데 자, 순간 포착 잘 해야 할 것이오 지도 때도 없는 결과에 어린아이 길바 따라간다 하고 어 아이 혼자 길을 떠났다 가뭄질도 절도 깨지고 부서지고 천하에 훌훌 다친 길 위에 살아간다 바람 찰랑 없는 가뭄에 신호대도 없는 혈검에 길 위에서 살아하는 아이들 숨 쉬듯이 모아 협을 배운다 음식을 구걸하고 술 한잔 얻어먹고 미약을 주워듣고 무강타에다시세가별 돌지 마 당하고 조시세가 나를 세도 린다 조시세가 망대한 초요. 신의 펜푸를 막아보라고 나북과 동서로 내달렸으나 무엇도 방지 못하였으니. 사람 한점 없는 철벽에 우린 한점 없는 하늘에 그 철벽 위에 누군선 해필소년 철벽 그 아래내 던져진 철의 소년 하모의 역사는 철벽에서 이루어진다 과연 그러한가